쇼미남이 가져왔다. 팔십삼 집에서 쓸 꿀템 모음 지금 확인하세요. 어, 이 제품 뭐지? 안개분사 분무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코멧 안개분사 분무기 백육십 밀리리터인데요. 디자인이 깔끔하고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이게 정말 신기한 점은 미세한 안개처럼 물을 퍼뜨린다는 거예요. 식물에 물 줄 때 너무 유용하고 청소할 때도 먼지를 쉽게 닦아낼 수 있어요. 그립감이 좋고 사용하기 편리해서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좋고 한번 채우면 오래 쓸 수 있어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헤드폰 거치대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스카이웰 알루미늄 헤드폰 스탠드 거치대인데요. 깔끔한 디자인과 안정감 있는 구조로 책상 위를 정리할 수 있는 최고의 아이템이에요. 알루미늄 소재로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하답니다. 특히 심플한 실버 색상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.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고 최대 오십 밀리미터 밴드 폭으로 다양한 헤드셋을 거치할 수 있어요. 헤드폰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오염과 손상을 방지해줘서 정말 유용하죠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고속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홈플래닛 이십 와트 이포트 피디 고속 충전기인데요. 아이폰 호환으로 제작되어 정말 유용합니다. 특히 두 개의 포트가 있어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죠. C타입 포트는 최대 이십 와트, 유에스비 A 포트는 십팔 와트까지 지원하니까 속도도 빠릅니다. 디자인도 슬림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리하고요. 색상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어요. 안전 기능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